성도 여러분, 성경의 이야기가 뭔가요? 성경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나를 높이는가 나를 낮추는가입니다. 요셉, 야곱, 아브라함 다 마찬가지예요. 모두 나를 높이는 사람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나를 낮추는 사람으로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이 우리를 어떻게 유혹하는지 잘 알아야 됩니다. 사탄의 방법을 알아야 돼요. 사탄은 항상 내 감정, 내 뜻을 높이도록 이끌어갑니다. 나는 볼품없는 고양이인데 마치 나를 사자처럼 생각하고 착각하면서 살게 만들어버려요. 사탄이 유혹하는 방법이에요. 겉으로 볼 때는 선교하는 모습입니다. 겉으로 볼 때 봉사하는 것처럼 보이게 합니다. 봉사하도록 내버려 둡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은근히 이기심이 자라나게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겉으로 볼 때 노골적인 교만은 없어요. 겉으로 볼 때는 자기를 낮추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은근히 자기를 높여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은 이렇게 교묘하게 자근자근 우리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가 사탄을 닮아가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가 날마다 깨질 않으면은요, 지금 내가 누구를 닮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날마다 나를 보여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누구를 향해 가고 있는지 보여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사탄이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나를 높이고 나에게 집중하는 성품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그리스도의 순수한 생애는 생각도 하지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교회에 다니면서 마치 몇 개의 교리와 성경절을 이해하면 구원받을 것처럼 그렇게 만들어 놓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성품을 갖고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날 교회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똑같은 성품이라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자기를 낮추려고 하지 않아요. 그것은 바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경쟁에서 이기고 지배하는 것이 성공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나를 높이는 정신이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것이 보이시나요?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지금 작은 루시퍼가 되어서 돌아다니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분들이 묻는 질문이 이것입니다. 죄에 깊이 오염되어 있는 우리가 어떻게 나를 섬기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의 대답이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감사가 있는 사람은 자기를 섬기지 않게 됩니다. 내 영혼 속에 감사가 있으면 나를 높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그 말씀을 살펴보죠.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부터 십 절입니다. 신명기 이십육 장 오 절부터 십 절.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유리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소수의 사람을 거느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 우거하여 필경은 거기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더니. 자, 이건 무슨 뜻일까요? 이스라엘은 원래 아람 사람들 중에 하나였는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불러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살다가 허망하게 죽어야 될 우리가 아닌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내 자신을 높이면서 살 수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내 마음에 있다면 우리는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낮추고 낮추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게 하며 우리에게 중욕을 시킴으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리를 모른 채 어둠 속에서 주님을 찾고 헤맸습니다. 오랫동안 우리가 그렇게 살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때 여호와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꺼내주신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 감사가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낮추게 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어보죠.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하감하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죽어라 일만 하면서 노예처럼 살았던 사람들이죠. 다른 희망이 없었습니다. 돈 열심히 모아서 은행에다 놓고 그 쌓아가는 돈을 보면서 만족하고 그렇게 살다가 멸망당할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셔서 여호와의 강한 팔과 강한 손이 우리를 건져주셔서 진리로 인도해 주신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여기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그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우리를 옮겨주신 것입니다. 그런 우리가 어떻게 나만 생각하고 나를 높이고 나를 섬기면서 살겠다는 생각을 감히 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은혜를 모르는 짐승이 아니라면 그럴 수 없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감사하면은 나를 높이고 섬기는 정신을 내려놓게 되는 것입니다. 왜 내려놓을까요? 감사하기 때문이죠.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다 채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를 더 이상 높이려고 애쓸 필요가 없게 된 것입니다. 무엇이 더 있어야 감사할까요? 여러분, 무엇을 더 얻으려고 높여지십니까? 가난한 집에 태어났든지 부잣집에 태어났든지 성공했든지 내가 지금 실패했든지 내가 지금 어떤 고생을 하고 있든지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어둠 속에 있던 나를 건져서 빛으로 옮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우리 인생에 중요한 것입니다. 풍요로운 이 가나안의 말씀과 빛으로 우리가 인도함을 받았어요. 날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말씀의 만나를 지금 먹고 있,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하늘 성소에 올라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런 특권을 가진 우리가 어떻게 나를 높일 수 있습니까? 높인다면은 많은 특권을 가졌던 루시퍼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였던 것과 같은 정신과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성경 전체가 똑같은 메시지를 계속해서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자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를 낮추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낮추고 낮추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사탄의 유혹을 피하는 길입니다. 우리가 낮추면은 언젠가 때가 돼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우주 가장 높은 곳에 올려놓으실 것입니다. 그것이 천국입니다. 그때 우리는 상상할 수 없는 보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나를 따르기 위해서, 내 성품을 닮기 위해서 너희가 낮추고 낮추고 사는 것을 내가 기억한다. 말할 수 없는 보상으로 갚아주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는 자는 삽니다. 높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영생으로 들어갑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칙이에요. 부디 성령께서 우리를 낮추시고 교만을 땅에 묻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